오늘은 이 캐드의 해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AutoCAD를 처음 이제 배우시는 분들이 이 해칭 쪽에서 오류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객체를 그릴 때 이 OSnap, object snap을 잘 맞춰서 그려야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이게 이제 잘 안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루 종일 막 설계하다 보면은 점심 먹고 막 졸려요. 이럴 때 이제 클릭을 잘못해가지고 이상한 데 찍는 경우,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해칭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최신 버전 캐드는 어디가 뚫려 있는지 알려줘요. 옛날 버전 캐드는 이게 어디가 뚫려 있는지 알려주질 않고, 야, 너 이거 잘못됐어, 그냥 오류를 딱 뱉어내거든요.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그때부터 이제 찾는 거예요. 처음에 이거 누가 도면 작업했냐, 이제 어떻냐, 막 <laughs> 이렇게 이제 처음부터 새로 다시는 그리는 경우도 있고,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제는 갈아탈 때가 됐습니다. 이제는 올라와야죠. <laughs> 네. 버전을 올리는데 너무 이렇게 거부감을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해칭을 잘 하기 위해서는 애초에 객체를 잘 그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개념탑재술 토니입니다. 이제 오늘은 이 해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네, 해칭. 어, 뭐 명령어는 간단한데 이걸 이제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좀 있어요. 제가 우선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각형을 하나 그리고 이제 해칭을 하는 방법은 그냥 단축키가 H거든요. 그래서 H 입력하고 그냥 마우스 커서를 이 사각형 안쪽으로 가져가서 닫혀진 형상의 내부를 선택을 하면 그냥 해칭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더 이제 해칭을 할 때 이 객체를 선택하는 게 있어요. 여기 객체를 선택해서 외부의 사각형을 클릭하면 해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좀 도면이 복잡하고 뭐 특정 객체를 선택해서 넣고 싶다 할 때는 요게 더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칭은 이제 일반적으로 선택점 아니면은 이렇게 객체를 선택하는 거죠. 이 이제 두 가지가 있고, 이제 해칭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제 해칭을 이제 해서 보면 아무래도 뭐 이제 선택점이 편하시겠죠. 그래서 선택점을 넣고 여기에 이제 원하시는 패턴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패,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패턴을 넣었는데 지금 뭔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뭐지? 이거 왜 이렇게 뭔가 내가 원하는 대로 넣었는데 잘 안 들어가지 할 때는 여기 이제 그 축척이 있거든요. 축척. 이 축척을 좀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이, 이걸 영 점 일로 한번 바꿔볼까요? 어? 이제 뭔가 좀 들어가는 것 같죠? 영 점 영일. 네, 이렇게 영 점 영일까지 줄이니까 이 해칭이 이제 제대로 보입니다. 그래서 잘 안 들어갈 때는 먼저 그 두 가지가 있죠. 선택점, 해칭에는 선, 선택점, 선택이 있고, 잘 안 들어갈 때는 어, 축척을 조절해라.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여기 각도도 있어요. 각도, 각도도 이렇게 돌리실 수가 있죠. 각도, 그리고 각도, 이렇게 조절을 해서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또 이제 제가 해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이제 해칭을 할 때 좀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그 해칭을 제가 이렇게 하고 나서 해칭을 하고 나서 여기에 이제 치수를 한번 넣어 볼게요. 치수를 넣어 보면 이렇게 이제 치수랑 해칭이랑 이렇게 겹쳐서 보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순서가 중요해요. 순서. 그러니까 먼저 이 치수를 기입을 하고 해칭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해칭을 넣으면 알아서 이렇게 잘리거든요. 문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문자를 넣고 해칭을 하면 알아서 이렇게 잘립니다. 어, 이거죠. 그래서 해칭 순서가 중요해요. 네, 해칭 순서. 그러니까 텍스트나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그러니까 텍스트나 뭐 치수 같은 건 다 넣어 놓고 해칭을 하는 게 중요하다. 어, 그렇습니다. 근데 뭐 이런 경우도 있겠죠. 아이, 그 이미 너무 이제 치수를 <laughs> 많이 넣어 버렸어요. 아, 이럴 때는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해칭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그 선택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 경계에 보면 선택, 여기 있죠. 선택. 선택해서 이 치수를 클릭하고 엔터 해주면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잘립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런 이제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이제 해칭이 이렇게 자동으로 잘렸지만 이걸 더 넓게 하고 싶어. 이럴 때는 이제 연관을 풀어주는 거예요. 연관. 위에서 연관을 풀어줍니다. 연관을 이제 풀어주면 여기 사각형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늘려주고 여기 스냅 포인트 잡아서 이렇게 늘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원하시는 대로 이제 조절을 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바깥쪽도 바뀌어요. 원래는 이제 제가 처음에 그린 이 사각형에 맞춰서 해칭이 되는데 이 연관을 풀면 이렇게 이런 것들도 이제 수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해칭을 할 때 또 이제 중요한 게 있거든요. 이제 해칭을 할 때 이렇게 막 여러 개가 이제 그려진 객체가 있어요. 근데 이럴 때는 중요한 게 있거든요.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해칭을 할 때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제 따로따로 만약에 이제 해칭을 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얘를 떼내고 싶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어, 이걸 의도한 게 아니었는데. 그러면은 이제 해칭을 다 따로따로 해줘야 되는 거예요. 해칭을 이거 끝내고 또 요거 끝내고 이렇게 하면 이제 따로따로 되거든요. 그게 아니라 해칭을 이제 분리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하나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옵션에 보시면은 개별 해치라고 하는 게 있어요. 개별 해치 자, 만들고 작성하면 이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해칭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개별 해치까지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제일 중요한 건데 지금 해칭을 할 때 뭐 지금 이걸 붙여볼게요. 네. 이게 멀리서 보면 이게 지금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다른 데에서 가지고 온 객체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해칭을 할 때 얘를 이제 딱 이제 해칭을 해서 클릭하려고 하면 어 지금은 이렇게 야 여기, 여기가 지금 뚫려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해줘요. 근데 이게 옛날 버전 캐드에서는 <laughs> 여기에 이걸 표시를 안 해줬거든요. 지금 이게 뚫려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야 이게 안 나와서 이게 진짜로 어떻게 했냐면 와 이거 뭐 알 수가 없으니까 이거 이제 지우고 다시 그려. 이거 이렇게 지우고 다시 그려. 이렇게 했습니다. 진짜. 예, 이렇게. 아, <laughs> 그런데 이래도 이제 못 찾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하고 우선 이렇게 사각을 바깥쪽에 또 그린 다음에 해칭을 하고 울면서 <laughs> 이걸 이제 분해를 시키는 거예요. 그 분해시키는 순간 이렇게 다 조각조각 납니다. 야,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했어요. 와, 이게 지금 이게 머선 일인가 이게 <laughs> 싶은데, 야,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칭을. 그러니까 꼭 이제 그리 이제 객체를 그릴 때 설계를 하실 때 이 오스냅을 꼭 잘 지켜서 그려야 된다는 거죠. 이걸 이걸. 네. 근데 저도 좀 막 이제 설계하고 하다 보면은 졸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거를 이제 잘 못 찍는 경우가 있는데 꼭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이제 디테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해칭을 할 때는 이제 애초에 이 객체가 잘 그려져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아까 저 해칭했는데 이렇게 열렸다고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닫아도 이제 이게 그대로 남아 있어요. 이럴 때는 리젠 해주시면 돼요. 리젠. 리젠이 화면 재생, 재생성이거든요. 그래서 리젠 해주면 이게 사라지게 됩니다.
리젠까지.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